이 차가 나오나요? 아, 이거는 안 되는 게 제가 이 차 나가서 이쪽으로 돌아버리면 수가 안 날 텐데. 그 다음에 중포 공격이 조금 매서울 것 같은데요. 자, 중포를 타겠습니다. 아, 요렇게 면포를 하면은 요수가 있, 있는데 요렇게 살을 달라고 하고 이때 사다듬으면 난리 나죠. 자, 한 수 배우겠습니다. 찾기를 열고 집마 나가고, 네, 열혈강님 어서오세요. 면포하고 귀마 나가고 마음을 편안하게 두십시오. 자, 이렇게 두고요. 어, 이제 상이 나가고 이 차가 나오나요? 아, 이거는 안 되는 게 제가 이 차 나가서 이쪽으로 돌아버리면 수가 안 날 텐데. 음, 대차하자고 이렇게 가고, 그러면 차가 이, 이 부분으로 가겠죠? 음, 그러면 여기서 변으로 한다. 그러면 올린다. 옆으로 갔을 때 때린다. 그러면 이쪽으로 갔을 때 면으로 갔을 때 수비할 게, 아, 장군을 친다. 길이 뚫리니까. 아니구나. 길이 안 뚫리는구나. 지금은 이렇게 한번 둬도 될 것 같은데. 아, 근데 포로 때리는 수도 있네. 자, 일단 차가 한 칸 올라설게요. 이십 연표를 어떻게 해요? 아, 살을 닫는다. 좋아요. 이제는 이렇게 둘 수 있죠. 그럼 포로 이걸 때리겠다. 맞아요. 밤에 애들 많이 움직이더라고. 아, 그러면 여기서 뒤로 가, 가면은 이제 이게 걸려 있으니까, 음, 그러면 여기를 올려갖고 이제 때리고 이거 미는 수까지 지금 보겠습니다. 상으로 여기를 때리고 이 병을 미는 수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아, 자, 지금 보면은 일단 차가 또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나? 자, 일단은 뭐 올릴게요.
잡고. 저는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중앙상으로 여기 이걸 먼저 쫓은 다음에 뒤로 갔을 때 때리고 올라왔을 때 차가 먹고 올라가는 그 생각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. 네, 지금은 잡고요. 장군 안 잡을 수 없겠죠? 잡으면 잡고 이제 포가 걸려 있으니까 음 골라 잡아라. 야, 지금은 뭘 잡아야 돼? 이 포는 어차피 쓰임새가 없다고 봐도 무방하니깐요. 그냥 아, 잡고 포가 넘는다. 민다. 일단은 잡을까? 간다. 좋아, 이거 잡죠? 다음에 올리겠습니다. 한 번 더 올리겠다. 음, 자, 이제 긴 상은 아직 못 드는 상황이고, 일단은 뭐, 몇, 이것까지 일단 나가, 나가야지 차가 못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렇게 말하면 제가 어떻게 알아들어요? 알아들을 수가 없잖아요. 자, 일단 마 못 나오게 했으니까 이렇게 두고요. 아하. 이러면 장군을 치고 차를 올릴 수밖에 없죠? 그때 두 칸 들어서겠습니다. 차 잡자고. 음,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쫓고, 자, 그러면 차가 옆으로는 못 오죠? 어? 이건 뭔 수야? 아, 이 병을 그냥 잡고 싶다 이거야? 아, 포로 잡는다? 음, 일리 있네요. 야, 이거 어떻게 안 들 수가 없네. 아, 좋아요. 잡고, 그 다음에 장군 치면 미, 밀죠. 그 다음에 잡고, 음, 마가 이렇게 나오겠다. 장군을 먼저 치고 중포를 타겠습니다. 음, 수비가 안 돼요.
자, 장군 치고. 아, 이러면은 말을 달라고 와버리면은 대응수가 있나요? 마가 못 움직이는데? 양사등 되게 좋은 공격법이죠. 저도 아마추어 때 많이 쓰던 공격법입니다. 아, 이러면 장군 치고요. 아, 잠깐만. 뭐 이거 이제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, 장군. 아, 정리를 할까요? 자, 뭐 이렇게 두죠. 아, 조금 어렵죠. 요즘에는 대응책이 좀 많이 나왔어요. 음. 어? 아, 이 산길인데. 자, 일단 뭐 이렇게 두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다시 이분이네요. 이번엔 제가 선수. 자, 이번엔 제 양사등 한번 해볼게요. 자, 왜 또 이걸 연락을 했지? 자, 이렇게 두고요. 막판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귀마가 나온다. 음, 좋습니다. 최국수를 두려고 하시나요? 아, 면상. 자, 뭐 이렇게 두고 장군 치고. 그러면 이 장기는 분명히 뭐 약점이 있, 있을 거예요. 어떤 약점이 있을까요? 일단 뭐 귀마를 올리고, 그 다음에 차간칸 옆으로 들어서면은 될 것 같아요. 일단 지금은 이렇게 두고, 그 다음에 중포 공격이 조금 매서울 것 같은데요. 자, 중포를 타겠습니다. 아, 요렇게 면포를 하면은 요수가 있, 있는데 요렇게 살을 달라고 하고, 이때 사다듬으면 난리 나죠. 예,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. 이러고 나면은 나중에 마, 포로 마, 말을 때리고 상으로 여길 때리는 수가 존재할 것 같아요. 자, 지금은 중포. 그래서 양득하러 왔다가 옆으로 넘었다가 다시 뭐 이렇게 온다거나 이런 수 생각을 해볼게요.
음, 좋아요. 양득하러 가면은 이걸 옆으로 쓸겠다. 그러면 상이 나가서 쫓는다. 음, 잠깐만요. 자, 지금은 때리고 때리고 한다. 두 칸. 여기 포장이 그렇게 매려운데 지금 잘 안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요걸 한번 올려볼까요? 꼬시는 수로. 자, 차 나오라고 지금 꼬셨어요. 꼬임에 넘어올지 한번 보죠. 네, <laughs> 넘어왔죠. <laughs> 아, 이거 졸 죽었네. 자, 일단 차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자, 씌우고요. 아, 아깝다. 네, 졸. 아. <laughs> 아, 그래, 이건 네, 이거 장군 치면은 뭘로 막죠? 잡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랬을 때, 음, 찾길 열고, 이건 뭐 이제 무난하게 제가 이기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. 음, 잠깐만요. 올린다. 아, 올리는 건 좀 부담되는데. 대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서도. 대차하자고 하면, 그럼 여기서는 일단 때리고 끝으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상 달라고 오면, 아, 포를 달라고 또 오면, 연기, 연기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방송을 좀 재밌게 해보려고 저 막 그 잘 되시는 유튜버 분들 방송 많이 보거든요. 근데 뭐가 차이인지, 뭐가 차이인가요? 뭐가 차이인지를 잘 모르겠어. 어떤 차이가 있는지. 아, 이제 이걸 바꾸는 걸 선택을 하셨네. 자, 잡고 이거 묶어놓은 거는 풀어주면 안 될 것 같고. 좋습니다. 내리고 살을 닫죠. 네. 뭐 상은 어차피 못 나오는 거고. 음, 아, 이런 수가 있었구나. 좋아요. 그러면 중으로 왔을 때 유행어가 뭐 있나요? 자, 이렇게 두고 연으로 마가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귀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장군을 못 치기 때문에 상대분이. 아, 그런, 그런 걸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지? 생각 좀 해볼게요. 아, 완전님 오늘 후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걸로 이제 지금 육회 시켰어요. 감사합니다. 음, 좋아요. 뭐, 양모를 잡겠다 이건가? 음, 지금 또 이제 와달라고 가고. 그러면 여기서 이걸 잡는다. 여기서 선택인데요. 그냥 마가 진출을 할 수도 있고요. 마가 진출하면 이거 뭘로 막어? 그럼 마가 나오나요? 어? 마가 나오면 큰일이네? 연으로 나오나? 연으로 나오겠네. 졸로 막으면 차가 죽으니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서는 대응수가 요렇게 요렇게 두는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. 그러면 이 자리, 이 자리 뜨면 답이 없네요. 어, 이 자리 뜨면 답이 없구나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안 나가는 수, 마 나가는 수 말고 이렇게 둘 수도 있었어요. 그리고 잡고 잡을 때 장군 치고 올라왔을 때 그냥 포를 잡고 이렇게 둘 수도 있었습니다.